어우, 햇빛이 좋아요.
눈이 안 떠집니다.
왜는
안녕하세요, <laughs> 유자예요. <laughs> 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 아, 이거 또 실외는 이제 광택을 내가지고 좀 깨끗해요.
실내는 좀 반짝반짝 그러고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실내를 청소를 해볼 거예요.
음, 실내
그러니까 우리 보통 실내 하면은 이런 천연가죽, 그쵸?
가죽이 있고
천연가죽 위에 뭐 이런 우레탄 재질, 그죠?
우레탄 또 플라스틱류 그렇게 있죠.
플라스틱류, 인조가죽 나눠져 있잖아요.
음.
근데 이 모든 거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초강력한 아이템이 있어요.
어떤 게?
다른 이게 매직블럭이라고 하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건 뭐야? 음.
음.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렇죠?
그걸로 그럼 저걸 청소한다는 거야?
아주 쉽게 청소가 가능해요.
근데 아빠가 알기는 이게 매직블럭이 어, 멜라민 성분의 제품인데 그 입자가 우리 보통 뭐 이렇게 스폰지들은 동글동글하게 되는데 걔들은 입자가 삼각형 그렇게 돼서 요런 데 밀면 안 좋다고 알고 있는데
음, 음, 음. 그렇죠.
사용 방법에 유의하셔야 돼요.
어떤 사용?
왜 유의를 하셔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표면이 아주 아주 거칠거칠해요.
음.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마치 약간 만져보면 엄청 고운 사포 있잖아요.
음. 연마제라고 보면 되겠네.
어, 네, 그렇죠. 연마제 느낌이 나는데 이게 어떤 원리로 세척을 하는 거냐.
음.
어, 일단 물을 묻힌 다음에요. 이걸 표면을 살짝 이렇게 쓸어주는 거잖아요.
음.
사용 방법이. 그러니까 이게 이 세밀세밀한 표면들이 이 표면에 있는 얇은 층을 깎아낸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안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사용 방법에 유의를 해야 돼요.
자, 이런 플라스틱 같은 경우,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표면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단단한 편이죠.
음. 여기는 그렇지.
어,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이걸로 몇 회를 해도 그렇게 손상이 가지 않아요.
음.
그런데 이런 가죽 같은 거, 어, 그래, 이런, 이런 가죽 같은 거, 이런 가죽 같은 거는 플라스틱보다는 당연히 무르죠.
음. 그렇지. 그 또 가죽 표면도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심지어 나파 가죽 같은 경우는 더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주 조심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걸 안 쓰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음. 음. 때가 심했다고 해서 막 이렇게 벗겨내면은 다 까집니다.
음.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음. 인조가죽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일반 천연 가죽이나 나파 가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들부들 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플라스틱이 막 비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무리 오염이 됐더라도 살살 살살 천천히 얇게 쓰거나 아니면은 안 쓰는 거를 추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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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어, 많이 쓰다 보면 일단은 연마제이기 때문에 표면이 날아간다.
그렇죠. 깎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
그래서 이제 때가 심한 부분만 약하게 청소 찬스를 꼭 한번 더러운 걸 닦아내고 싶을 때 이런 기름때가 뭐 져 있다거나 요럴 때만 한번 두 번, 세 번 쓰는 거 안 좋습니다.
약하게, 엄청 약하게. 그렇죠. 아주 안 좋아요. 노란색 테이프 준비했죠.
음.
이게 보면은 딱 그 세 가지의 느낌이 딱 나거든요. 플라스틱, 가죽, 플라스틱, 천연 가죽.
<laughs> 삼 종 세트 준비했습니다.
삼 종 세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또 느낌으로 닦이는지 한번 볼게요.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물을 스펀지에다가 뿌리고 이렇게 짜요. 끝이에요. 음. 이제 비벼주면 끝이에요. 음. 자, 해볼게요. 일단은 플라스틱 먼저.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줘요. 그쵸? 정말 별거 없더라고요. 이렇게 밀어줘. 이게 차량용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그쵸? 원래?
그치.
찌든 때, 그리고 화장실 청소할 때, 어, 물때 그런 거 잡기도 좋고.
음. 어. 가정용 컴파운드.
오, 가정용 컴파운드 음. 좋은데? 가컴.
요거 가지고 또 싱크대 또 깨끗하게 한다고 상판을 밀어버리면 날라가.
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거 도장면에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렇지. 도장면은 안 됩니다.
도장면 하면 안 됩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오. 아, 때, 이게 이제 기름때라든지 그런 때들이 이제 닦게 나오는 거네.
그렇죠. 음. 그 이거는 인조가죽이니까 천천히 살살 살살.
음.
자, 이 정도.
아, 때가 많이 나오네.
어, 그렇죠. 근데 좀 나오는 편이죠. 자, 여기도.
이게 운전석 쪽은 하면 더 많이 나올 거야, 아마.
네, 원래 삼이공 아이는 혼자 타는 차라서 그래요. 네, 외로운 차예요.
근데 진짜 주의해야 될 게, 요런 모서리 부분을 막 닦다 보면은 금방 나가.
네. 금방 나가. 음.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한번 떼볼까요?
여기 보면 요 부분, 안 닦은 부분, 닦은 부분, 기름기 자체가 유분이 있고 유분이 없어졌어.
음. 음. 네. 달라. 이런, 이 부분은 진짜 확연히 차이 나는 게, 여기 만져보거나 이렇게 만져보면은 음. 여기는 약간 좀 더럽게 미끌미끌하거든요.
그렇지.
여기는 진짜 미끄럽게 깨끗, 깨끗.
뽀득뽀득하죠?
뽀득뽀득, 예.
뽀득뽀득하고 또 여기도 보면 햇빛 때문에 지금 잘 보이실는지 요쪽과 요쪽에 차이가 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기름기, 유분기를 뽀송뽀송하게 바꿔주네요.
음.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다음에 이제 왁스칠을 해주면 좋겠죠.
그렇지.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더러운 거를 다 제거를 하고 왁스칠을 해주면은 마무리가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Here we go.
천연 가죽 부분, 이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되지.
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 차가 이거 굉장히 의자 상태가 좋아요.
그렇지.
가죽 상태가 좋아서 어, 해도 별 티는 안 날 거라고 난 예측은 해요.
음.
저도 이거는 처음 해보거든요. 천연 가죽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해줘야 돼요. 살살. 진짜 살살.
살살
양쪽 다 닦아볼게요.
쑥 닦아내 봤는데 어떨지.
네.
오, <laughs> 저쪽이 반은 기름, 반은 뽀송.
오. 반은 뽀송.
그러네요.
아수라 백작이네요?
이야, 이 패턴 좋은데?
하, 근데 이거는 가죽 상태가 워낙 좋아가지고 그냥 뭔가 유분이 제거가 됐다 에서 끝나거든요.
음, 음. 저거 그럼 운전석 쪽은 더 심할 거 아니야?
근데 반대쪽, 음. 운전석 쪽은 제가 미리 해놨어요.
운전석도 아까 작업을 반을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네.
와.
딱, 딱 표가 나잖아. 여기, 여기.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끼어있던 때들이 좀 많이 사라진 느낌이에요.
아, 요런, 요런 라인들의 그런 거.
네네네. 어.
아, 근데 확실히 효과는 있기는 하네.
어, 표면을 갈아낸다는 게 어떤 건지 보여주는 딱 이 녀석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 이거를 근데 유분기를 다 없앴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가죽, 왁스, 코팅제를 발라줘야 되죠.
음. 코팅제.
꼭 발라야지. 꼭 발라야 돼요, 여러분.
요거 사실 촬영을 할까 말까 하다가 테스트 겸 이제 아빠 차에 한번 해봤거든.
테스트 겸.
이게 지금 엄청 깨끗해진 상태예요. 엄청 깨끗해지긴 했는데 나도 겁이 나서 이제 빡빡 밀지는 못하고 살살 밀었는데 여기는 많이 깨끗해졌지, 그지?
네.
근데 요쪽 보면 조금 이렇게 얼룩이 있어요. 손가락으로 대고 요렇게 밀은 거지. 야, 씨, 야, 코팅까지 다 했는데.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원때예요. 요게, 요 얼룩, 요렇게 줄가 있는 거.
어.
그리고 요게 좀 벗겨진 거. 요 차이가 있죠. 요걸 가지고 보여드렸으면은 더 확실하게 됐을 건데 그게 좀 아쉽긴 하네.
그러니까 좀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직접 해보고 한다고 어, 결국엔 오늘 제 차로 다시 하긴 했는데,
저거는 이제 하고 나서 바로 코팅제 바르고 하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좀 좋아졌어요.
음, 그렇죠. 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썩 차이만 하세요.
<laughs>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네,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예.
왜냐면은 어,
요거는 그냥 저희들 호기심에서 그냥 <laughs> 테스트 한다고 해본 건데 진짜 들어올 때 가볍게 빨리 때를 벗겨내고 코팅을 하실 것 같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 가지고 때를 벗긴다고 막 문질러 버리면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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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가죽 나가요. 가죽이 나가요.
가죽이 나가고요.
예.
어, 뭐든 조심해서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아, 하여튼 오늘 이거 매직블럭 이게 가격이 얼마예요?
엄청 싸. 몇천 원 하던데 한 박스에.
몇 천, 한 박스에 몇 천 원이에요? 어, 싸, 싸구나.
<laughs> 엄청 싸.
이, 이거, 이거 이만한 게 몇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 한 박스 큰 거 들어가 있어요. 예.
어, 근데 이거 하나도 꼭 자동차에만 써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쓸 수는 있는데 하여튼 이거는 그 스폰지가 아니에요.
어, 음,
연마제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사용하시고 꼭 사용하신 뒤에는 광택제, 보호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자, 매직블럭. 오늘의 매직블럭 사용 후기. 되긴 된다.
되긴 된다.
근데 조심해서 써야 된다.
조심하세요.
네. 이거 봐.
유자 유자 유자차.